프렌즈팝 백육십 스테이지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. 황금콘을 이용하거나 대각선 줄무늬를 활용해서 구석에 숨어있는 것들을 부셔주셔야 돼요. 와우, 상관없어요. 어차피 뭐 <laughs> 똑같은 효과니까. 사실 좀 당황했네요. 제가 그렇게 합쳐주려고 했던 건 아니었는데. 음, 한 칸을 더 내린 다음에 합쳐줘야 되겠죠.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타격을 해주셔야 됩니다. 어차피 대각선 줄무늬나 황금콘이 아니면 타격하기가 어려운 곳들이기 때문에 대각선 줄무늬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제 위쪽 부분만 남았으니까 이렇게 대각선을 계속해서 만들어 주도록 해봅시다. 이제 오른쪽 대각선 하나만 더 만들면 되는데요. 위쪽 부분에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음, 오른쪽 대각선이 필요한데. 음, 여우 됐다. 이제 하나씩 합쳐줍시다. 분홍색 없애주고요. 하얀색 없애주고요. 그러니까 기본적인 공략은 이런 식이에요. 대각선을 주로 활용하되 황금콘을 간간히 섞어서 공략을 해주셔야 된다는 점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